오늘 본문으로 유명한 오병이어 사건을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37절에서 명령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비아냥거리며 반문합니다. 아니, 우리가 200데나리온의 떡이라도 지금 사다 먹여야 한다는 말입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제자들의 반응은 지극히 당연하고 오히려 예수님의 요구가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도대체 무슨 수로 이 허허 벌판에서 5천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갑자기 떡을 줄 수 있다는 말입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러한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그 정황을 보아야 됩니다. 본문 30절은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6장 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적을 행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시고 파송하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능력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 돌아와서 자신들이 행한 일들을 낱낱이 보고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기적이 아니면 행할 수 없는 명령이지만 제자들은 지금까지 기적을 행하고 돌아온 영적 승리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가 기적을 행할 수 있지 않느냐? 너희가 지금까지 기적을 행했지 않느냐? 그러니 그러한 기적을 다시 한번 행하고 영적 승리를 이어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기에서 실패했습니다. 영적 승리를 체험하고도 그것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성공을, 승리를 계속 이어가지 못하고 단발성 이벤트로, 한 번의 추억으로 끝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유명한 교향악단이 그 연주회를 할 때 정식으로 청중 앞에서 공연을 하기 전에 무대에서 먼저 총 연습을 합니다. 리허설 한다고 그러는데 리허설을 끝냈다고 연주가 끝난 것 아니죠. 리허설 한 대로 그대로 무대 위에서 반복이 돼야 됩니다. 그 마지막 피날레까지 끝나야 정식으로 끝난 것이죠. 우리 삶에도 리허설이 있고 피날레가 있어요. 진정한 승리자들은 한 번의 성공으로 절대 피날레를 장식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성공을 내일의 더 큰 성공을 위한 연습으로 삼아갈 줄 압니다.
음악가 중에 이러한 정신을 지닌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루빈스타인이라는 세계 최정상의 피아니스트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나이를 먹어서도 몇 년 앞까지 매일 연주의 일정을 잡았던 사람입니다. 도대체 이미 정상의 자리에 우뚝 선 사람이 그 나이에 뭐가 아쉬워서 도대체 마치 연주회를 못해서 한이 맺힌 사람 마냥 그렇게 연일 연주회를 소화해 냈을까요? 사람들이 질문하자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오늘의 연주회는 내일의 연주를 위한 리허설입니다. 이미 정상의 자리에 우뚝 섰음에도 오늘의 무대를 내일의 더 나은 무대를 위한 연습으로 여길 줄 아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진정한 대가라 부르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내가 신앙생활의 승리를 체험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피날레를 장식하면 안 됩니다. 내가 어떤 계기를 통해 큰 체험을 했다고, 큰 은혜를 체험했다고 그것으로 피날레를 장식하고 무대에 막을 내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을 내일의 또 다른 승리를 위한, 아니 더 큰 승리를 위한 리허설로 삼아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한 사람이 진정한 신앙의 대가인 겁니다. 우리 사회에 철밥통이란 말이 있죠. 이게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겁니다. 우리 사회가 발전하려면 이러한 철밥통 구조를 다 깨뜨려야 된다. 이런 말을 종종 듣게 되는데 영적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영역에서도 성장하려면 이러한 철밥통 의식 다 깨뜨려 버려야 됩니다. 신앙의 영역에서 철밥통 의식이란 뭘까요? 내가 한번 주를 위해 크게 순종했으니까 이젠 됐다. 그저 이대로 있어도 그것이 평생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유지시켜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철밥통 의식에 빠진 사람입니다. 내가 한번 거둔 신앙의 승리가 나를 평생 지켜줄 것이라고 확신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승리는 반드시 반복되어야 될 것입니다. 영적인 승리를 반복해 갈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적 승리는 반복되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승리가 반복되지 못할 때 어떤 결과가 생기느냐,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합니다. 제자들은 오병이어 사건에서 일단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한 번의 성공이 전부가 아니듯이 한 번 실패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우리말에 흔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크게 성공하려면 실패해라, 그런 극단적인 말도 하곤 합니다.
IBM의 회장이었던 토마스 왓슨의 말을 제가 언젠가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몇 주 전에 언급했던 것 같은데 기억나시나요? 왓슨에게 대학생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성공할 수 있나요? 왓슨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지금보다 실패를 2배로 늘리십시오. 그러면 성공할 것입니다. 기억나시죠? 예, 그의 말이 물론 맞아요. 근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실패를 통해서 깨닫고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 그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제자들의 경우도 만약 실패를 통해 깨닫고 배웠더라면 비록 한번 건너뛰긴 했지만 영적인 승리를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제자들은 그러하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떡을 만들어주는 광경을 생각해 보십시다. 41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일부러 먼저 제자들에게 떡을 만들어 주시고 제자들로 하여금 그 떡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명령했을 때 제자들은 실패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자신이 말한 것처럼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떡을 나누어 줄 수 있도록 그 기적을 일으켜 주신 겁니다. 그럼 제자들은 이것을 통해 깨달았어야 됩니다. 아, 예수님의 능력을 통하니까 정말 그의 명령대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우리가 지금 먹을 떡을 나누어 주고 있구나 깨달아야 되죠. 우리가 그의 능력을 의지했을 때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을 행했듯이 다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이렇게 우리가 떡을 줄 수 있는 것이구나 이제 배우고 깨우쳐야 되죠. 그러나 제자들은 그러하질 못했어요. 성경은 그것을 분명히 증언합니다. 오병이어 사건 뒤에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걸어오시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 말씀 오늘 우리 본문이 아니니까 의미를 생각해 볼 필요는 없고 52절 한 절만 우리가 주목해 보면 됩니다. 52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여기 떡 떼시던 일이 뭐겠어요? 오병이어 기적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그 오병이어 기적을 기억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습니다. 이렇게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적을 통해 제자들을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깨우치지 못하고 오히려 더 마음이 둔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실패했음에도 그 실패를 통해서 아무것도 깨우치고 배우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그 결과 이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들이 지금 비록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은 성공하지 못했어도 그래도 방금 전까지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일으켜 세웠던 영적인 능력자들이었습니다. 영적인 승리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9장에 가면 이들은 더 이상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행하지 못해서 백성들의 조롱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더 이상 그들은 능력을 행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이들은 급기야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치는 처참한 배신자들, 실패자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승리를 이어가지 못하면 더 이상 승리하지 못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나마 있던 능력까지, 그나마 지니고 있던 신앙까지 우리가 다 빼앗겨 버리게 됩니다. 전진하지 못하면 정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퇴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원리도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이 있다고 칩시다. 열심히 해서 실력이 점점 점점 성장해 갔어요. 그러다가 딱 멈춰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그 실력이 계속 유지됩니까? 퇴보하게 되죠. 어떤 비만인 사람이 열심히 운동하고 다이어트 해가지고 날씬한 몸매를 만들었어요. 허리둘레 24인치로. 그 정도면 날씬한가요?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드디어 이젠 난 됐다. 이제 운동 끝, 다이어트 끝. 멈췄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거기서 계속 유지됩니까? 아니죠. 원상복귀 되죠. 영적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이 병자를 일으킬 때만 해도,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만 해도 과연 이들이 그렇게 비참한 실패자가 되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들 12명 중에 그러한 능력자들 가운데 분명 한 명은 가룟 유다였을 터인데 그가 예수님을 그 죽음의 자리에 넘겨줘, 팔아 넘기는 사람이 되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선줄로 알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경고했습니다. 한번 승리했다고 그것으로 끝난 거 아니에요. 영원히 보장되리라 천만의 말씀입니다. 과거에 내가 이룬 신앙의 큰 승리, 내가 체험한 어떤 은사, 주님을 위한 헌신, 분명 소중한 영적 승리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단회적 이벤트로만 끝내버리고 말았다면, 승리를 계속 이어가지 못한다면 우리도 미래 어느 시점에 비참한 실패자들이 될 수 있음을 분명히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자들의 그 실패한 모습을 보았는데 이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정반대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승리가 무엇이었나요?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거두었던 승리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40일 금식 기도하시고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기셨죠. 그것이 그의 첫 번째 승리인데 오늘 본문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이 그 승리를 계속 반복해 가고 계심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무리를 보내어 먹을 것을 사먹게 하십시다 건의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정말 배가 고픈 사람은 그 무리들이 아니라 예수님과 제자들이었습니다. 31절 보면 예수님이 왜 지금 이곳으로 오게 되셨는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 몰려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이 쉬지도 못하고 먹을 것을 드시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배가 고프고 피곤해서 지금 사람들을 피해서 한적한 곳으로 오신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또 알고 예수님께 몰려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말 피곤하고 배가 고픈 사람은 무리들보다 예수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34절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그랬습니다. 언제까지 가르치셨냐면 35절 때가 저물어 가매 해가 기울어서, 그 당시에는 전구가 없던 시절이니까 해가 기울면 더 이상 집회를 할 수가 없죠. 안 보이니까. 해가 기울어서 더 이상 가르치실 수 없을 때까지 이들을 말씀으로 먹이셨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첫 번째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것이었죠. 40일을 굶은 예수님에게 가장 급한 일이 무엇일까요? 먹는 거죠. 우리 40일을 안 굶어봤지만 한 4일만 굶어보세요. 제일 급한 게 뭐겠어요? 다른 아무것도 생각 안 날 겁니다. 일단 먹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급한 것부터 먼저 하라. 배가 고프니까 일단 먹고 하자. 그것이 사단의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 유혹을 이기셨죠. 일단 먹고 하자. 그 유혹을 이기셨죠. 리더십에 관한 책을 쓰는 사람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성공한 사람들을 조사해 보니까 모두 급한 일보다는 소중한 일을 먼저 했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뭘 먼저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미래를 대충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당장 급하다고 그거부터 하는 사람은 그 평생 급한 불만 끄다가 인생 끝낼 사람이겠죠. 그러나 급한 일보다 소중하고 근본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부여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미래가 있는 사람입니다. 신앙생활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에 당장 급한 일이 있어도 가장 소중한 것, 하나님과의 기본적인 관계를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내 삶이 아무리 바쁘고 피곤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위한 시간은 먼저 떼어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게 가장 소중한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사탄과의 첫 싸움에서 승리했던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죠. 음식을 먹지 못해 배고픈 상태에서 주님은 먼저 오병이어의 그 기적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배불리 먹이고 자신도 지금 배가 고프고 피곤해서 여기까지 지금 도망쳐 온 것인데 허기를 면할 수 있지요. 급한 것부터 먼저 할 수 있지요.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배고픔을 참고 먼저 말씀으로 먹이셨습니다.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셨던 그 첫 번째 원리를 그대로 본문에서 반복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단의 두 번째, 세 번째 시험은 공통점이 있어요. 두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럼 천사들이 받들어줄 것 아니냐. 이 천사가 경배하는 그 영광을 받으라는 유혹이었어요. 예수님 이 싸움 이기셨죠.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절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사단이 제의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한 왕이 될 수 있는데 넌 왜 구태여 그러한 고난의 길을 가려고 하느냐 하는 유혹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자신이 영광 받기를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승리를 오늘 본문에서 그대로 반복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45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굉장히 이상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 후에 예수님은 무리와 제자들이 절대 접촉하지 못하게 하시면서 서둘러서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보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오병이어 사건은 요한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의 내용을 읽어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만 읽어서는 그 이유를 몰라요. 근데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아하, 주님이 그래서 이렇게 하셨구나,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랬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을 체험한 이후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 유혹에 오염되지 않도록 서둘러 그들을 보내시고 자기는 무리를 해산시키시고 산으로 가셨던 겁니다.
세상의 왕이 되어서 사람들의 영광을 받으라는 유혹이 오늘 이 5,000명의 남자들을 통해 찾아왔지만 예수님은 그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사탄과의 첫 싸움에서 거두었던 그 승리를 다시 한번 본문에서 반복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반복되는 그의 승리의 기록입니다. 그 다음 승리하신 다음엔 어떻게 하셨나요? 46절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이 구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승리를 이렇게 반복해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간단해요. 승리의 원리를 계속 붙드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사탄과의 첫 싸움에서 승리하실 때 그 승리의 원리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40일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셨기 때문에 싸움에서 이기셨던 겁니다. 기도가 승리를 이끈 원인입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에서 승리하신 뒤 다시 겸손히 그 원리를 붙드셨습니다. 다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러했기에 그 후로도 계속 그의 승리가 반복되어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에요. 승리한 다음에 그 승리에 자만하지 아니하고 다시 승리한 그 원리를 붙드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승리를 반복하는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승리의 원리를 붙들고 승리를 반복해 갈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모습을 모범으로, 그리고 제자들의 모습은 반면 교사로 보았는데, 이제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제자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완전히 실패했던 제자들이 훗날 교회를 책임지는 위대한 사도들로 변화되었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의 기록에 따르면 이들은 오순절 날이 이르기까지 다락방에 모여서 열흘 동안 뭐 했습니까? 전심으로 기도했어요. 이들이 기도에 실패했을 때, 영적 승리의 원리를 붙들지 못했을 때 이들은 여지없이 패배했어요. 그러나 사도행전에 보면 이들은 승리의 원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오순절에 성령의 능력을 받고 한꺼번에 3,000명을 회개시키는 놀라운 영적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위대한 영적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승리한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그걸 보아야 됩니다. 2장에서 이들은 크게 승리했습니다. 근데 3장 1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랬습니다.
이들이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그럼 뭐하러 간 겁니까? 성전에? 기도하러 간 거죠. 기도하러. 이 증언이 의미심장합니다. 한꺼번에 3,000명을 변화시키는 정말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그들은 이 승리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그 승리의 원리를 다시 붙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그 장애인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키는 또 기적을 행하지 않습니까? 또 영적 승리를 반복하지 않습니까? 근데 4장에 가면 또 그것 때문에 모여든 자들을 5,000명이나 회심시키는 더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그것 때문에 이들은 체포되었다가 풀려나게 되는데 이들이 풀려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4장 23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 이들은 풀려나자마자 즉시 다시 모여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두 번이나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지만 다시 그 승리의 원리를 겸손히 붙들었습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그 뒤로도 이들의 승리가 계속 반복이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실패했던 이유가 있고 이들이 성공한 이유가 있습니다. 승리의 원리를 붙들지 못하고 승리를 계속 이어가지 못했을 때 이들은 점점 나락으로 빠져들고 비참한 실패자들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한 번의 승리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처럼 계속 그 승리의 원리를 붙들고 지속해 갔을 때 이들은 교회를 책임지는 위대한 승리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생은 이벤트가 아니죠. 신앙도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벤트는 단회적입니다. 한 번만 잘하면 됩니다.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러나 삶과 인생은 100m 달리기가 아니고 10초만 잘하면 되는 그러한 짧은 경기가 아니고 긴 마라톤과 같습니다. 한 번 실패했다고 끝난 것이 아니고 한 번 성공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완성된 것도 아닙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승리해야 됩니다. 그러나 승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승리한 다음입니다. 승리한 다음에 그 승리의 원리를 계속 붙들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의 승리로 모든 것을 끝내버리는 사람이 아니고 그것을 발판으로 삼아서 승리를 더 크게 지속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흔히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인사말 많이 하죠. 주 안에 승리합시다. 승리하세요. 뭐 그런 인사 많이 하죠. 오늘부터는 그 인사를 이렇게 바꾸세요. 승리를 반복하십시다. 아멘. 승리도 중요하지만 승리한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승리를 반복하지 못한다면 그건 더 큰 패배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승리를 반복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번의 성공으로 마침표를 찍는 사람들이 아니고 승리의 원리를 붙들고 승리를 반복해 갈 수 있는, 주님의 영광을 더 크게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